예상치 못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는 부동산 시장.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부동산 투자. 이정찬 전문가가 실전 투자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가 작년에 예, 서울의 재개발의 지분 가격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서 재개발 지역에 투자를 하려면은 요즘에 또 대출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내 순수 여유자금이 최소 오억 이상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서울의 재개발 지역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소액으로 예를 들어서 한 이, 삼억이라든지 한 일, 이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은 없는지 이런 걸 찾다 보면은 예, 재개발 구역 지정이 되지 않은 초기 단계, 예, 그런 지역을 우리가 찾, 찾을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이렇게 재개발 구역 지정이 아직 되지 않은 초기 단계에 투자를 하실 때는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재개발 구역 지정이 되려면 어떤 절차를 밟고 있는, 밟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제가 오늘 좀 준비 좀 해서 요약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나는 재개발인지 알고 투자했는데 재개발이 아니라 재건축 지역에 투자하신 사례도 있고요. 나는 재개발 지역인 줄 알았는데 재개발이 아닌 주택법에 의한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재개발과 재건축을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선에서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재개발과 재건축에 있어서 공통점은 건축물이 노후화됐다 하는 게 하나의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차이점은 어떤 거냐? 차이점은 다른 거 없습니다. 기반시설이 상대적으로 열악하냐 양호하냐 이 부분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기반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재생사업이 재건축이고요. 상대적으로 기반시설이 상대적으로 열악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재생사업이 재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반시설에 열악하냐 양호하냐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셔야지, 아파트 허물고 아파트 짓는 게 재건축 이런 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큰 낭패를 보실 수 있는 거고요. 특히 기반시설이 상대적으로 양호한 지역에서, 양호한 지역이면서 단독주택 밀집지역에서 일어나는 재생사업이 우리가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울시 뉴타운 재개발 지역에도 단독주택 재건축 방식이 많습니다. 따라서 뉴타운자가 붙어있다고 해서 무조건 재개발로 우리가 인식을 하고 투자를 하면은 큰 차이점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재개발과 재건축 어떤 방식으로 추진하는지를 우리가 꼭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왜냐? 우리가 분양 자격이라든지 조합원의 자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반시설이 열악하냐 양호하냐 이 두 부분을 가지고 나눈다 하는 거 우리 시청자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제가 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요건부터 우리가 충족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그 어떤 어떤 요건으로 이게 되는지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 어, 서울, 서울이 됐건 일반 도시에서 재개발 지역, 지역으로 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도시, 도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십 년 단위로 이렇게 수립을 하고 오 년 단위로 이렇게 업데이트하는 그런 기본계획인데요. 그런 기본계획에 포함된 지역, 그래서 주로 노후 건축물이 밀집된 지역에 정비 예정구역이라는 명칭으로 이게 지정을 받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비 예정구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도시 기본계획, 즉 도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에서 잡혀져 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기본계획에 의한 구역 지정이다. 그런 케이스가 하겠고요. 두 번째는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본계획에 의한 것은 어떤 시도지사 주관으로 하지만은 두 번째 제안은 주민의, 주민의 제한 형식을 빌려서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주민의 제한 형식으로 이렇게 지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이제 법에도 정해져 있습니다만은 사실 더 주-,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각 시도 조례로, 어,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시도 조례로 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에는 토지 등 소유자의 삼분의 이 이하라든지 토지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이 이하의 동의를 받아서 이게 제한하는 형식을 갖다가 법에 명시가 되어 있고요. 예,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시 조례에 의해서 토지 등 소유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라든지 토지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주민의 제한 형식으로 예, 제한을 해서 구역 지정을 받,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사실상, 사실상 재개발 예정구역이라는 제도가 사실상 폐지가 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 서울시 같은 경우 어떤 예정구역이 딱 지정되는 순간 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어떤 부작용이 초래되고 있다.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예를 들어서 서울 같은 경우도 이렇습니다. 재개발 예정구역으로 한 백 곳이 지정이 됐다면은 그 중에 완공돼 가지고 사업이 잘 마무리된 것은 삼십 퍼센트도 채 안 된, 안 되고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는 구역이 해제되거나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어떤 주민 간의 갈등을 촉발시키는 그런 현상이 곳곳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가 개별 단위 정비 방식에서 주거지 종합관리 계획으로 이렇게 바-, 사실 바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정구역 제도가 사실상 폐지되, 폐지되다 보니까 아, 누구나 그쪽에 단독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은, 어, 멸실하고 신축주택을 우리가 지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법에 정한 건축물 노후도 규정을 충족을 못해서 구역 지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기본계획에 의해서 지정되는 게 케이스가 있겠고, 주민이 원해서 주민 제한 방식, 이런 두 가지 방식으로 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주민들이 스스로 원해서 이렇게 재개발을 추진하기 때문에 상당히 민주적으로 보입니다만은 사실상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 어려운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주민 동의율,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한 육십 퍼센트죠. 그 달성한 육십 퍼센트 달성한다는 게 사실은 굉장히 어렵죠. 그런 과정이. 또한 개발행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개발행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떤 노후도, 건축물 노후도 규정을 충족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죠. 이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주변에 재개발 지역이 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잘 진행된 지역 보면은 상당히 가치 상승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자극을 받아서 구역이 해제됐다가 다시 이렇게 추진하고자 하는 그런 구역들이 지금 많아졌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런 지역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사항들이 있다는 것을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 정비구역, 즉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됐다가 어떤 이유가 돼서 해제가 됐습니다. 해제가 됐는데 다, 다시 주변에 어떤 자극을 받아서 이런 재추진하는 곳이 서울에도 상당히, 상당 부분 많이 있습니다. 이런 구역에 추-, 투-, 만약에 투자를 하시고, 하시겠다면은 꼭 두 가지만큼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권리 산정 기준일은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주민 동의율, 즉 주민이 어느 정도 원하는지 그 주민 동의율을 우리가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권리 산정 기준이라는 게 뭐냐? 법에 의해서 건축물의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산정하기 위한 하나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기준은 어떻게 지정을 하느냐? 아, 이렇습니다. 정비구역 지정 고시이거나 또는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기본계획 수립하고 그 후에 예, 정비구역 지정 고시 그 사이에 특정 날짜를 시도지사가 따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리산정 기준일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왜 그러냐? 만약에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신축을 해서 조합원 수를 늘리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신축 다세대, 즉 신축 빌라를 갖다가 매수하시게 되면은 원칙적으로 조합원 분양 자격을 얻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권리산정 기준일 파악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렇습니다. 주민 동의율입니다. 자, 아까 제가 일단 주민의 제한 형식은 주민의 동의율이 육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기는 한번 추진하다가 해제됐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저, 어떤 전과 이력이 있다 보니까 그 동의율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칠십오 퍼센트로 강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주민 동의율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이걸 우리가 반드시 사전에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자, 우리가 며칠 전이죠. 어, 매, 며칠 전에 이제 서울시가 이공삼공 서울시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의 수립을 어떤 방법, 방향으로 어, 수립을 하겠다고 하고 이게 언론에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큰 컨셉은 이렇습니다. 전면 철거 방식을 좀 지향하고 개발과 보존이 예, 어우러지는, 병존하는 그런 방식으로 정비 기본계획을 수립을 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이천, 이천삼십 년까지 어떤 서울 시내의 주요 주택 재개발 사업을 이 틀 안에서 하겠다는 거죠. 즉 전면 철거 방식이 아니라 개발과 보존을 병, 병행하는 그런 틀 안에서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분간 기본계획에 의해서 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는 곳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투자를 했는데 아파트 분양을 받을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분양 자격 유무를 점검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권리산정 기준일. 혹시 권리산정 기준일을 잘 모르시겠다면은 그 해당 구청에 문의를 하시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인지 이전인지를 반드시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아무래도 장기 투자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개발 행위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 보면 건축물 노후도 규정을 충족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장기 투자로 접근을 해야 된다 하는 거. 그러다 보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가능한 부모님 세대 명의보다는 자제, 자제분 명의를 활용하시는 게 좀 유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증여를 통해서 자제분 명의를 활용하실 방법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예산이 좀 넉넉지 않다, 좀 적다고 해서 수도권이나 지방 재개발 투자로 가시는 것은 상당히 신중을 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주택경기 흐름에 따라서 구역이 해제되거나 사업이 지지부진할 수가 있, 있기, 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재작년 팔 이 대책에서 나왔죠. 투기 과열지구 내에서의 어떤 오 년간 재당첨 금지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재개발 재건축 매물을 보유하신 분이라면은 동일 세대원 명의로 재개발 재건축에 추가로 투자하시는 것은 상당히 체크할 사항이 많다. 왜냐하면 오 년간 재당첨 금지 규정이 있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재개발 지역에는 아주 매물들이, 부동산 관련된 매물들이 다양합니다. 단독주택, 공동주택, 연립, 또 또한 나대지, 도로부지, 무허가 건축물 굉장히 다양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상당히 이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에 임하신 분들은 상당히 혼란스러울 거예요. 따라서 재개발 투자를 할 때는 다른 매물하고는 차이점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담을 받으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는, 하시는 게, 어, 실패를 막을 수 있는 방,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제가 주관하는 세미나는 매주 금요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 자, 지역별로, 시기별로 좀 세분해서 주택경기 전망을 좀 해드릴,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상품별, 특히 재개발, 재건축이라든지 리모델링이라든지 단독주택이라든지 그런 상품별 투자 환경, 또 이게 그렇게 투자를 할 때 내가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뭔지, 또한 자제분 명의로 내가 소액으로 이게 투자하기 알맞은 그런 재테크 전략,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제가 세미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